미국 여대생들이 한국으로 몰려오는 이유, 과연 무엇일까요? 한글의 매력에 빠져 알파벳 대신 한국어를 배우는 이유. 에밀리는 한국어 독학으로 얻은 언어의 숨겨진 힘을 무기로 한국행을 결심합니다. 한글의 놀라운 과학성을 증명하며 세계를 놀라게 할 혁신적인 번역 기술을 개발하려는 그녀의 여정, 과연 어떤 사연이 펼쳐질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에밀리 로젠입니다. UCLA 미디어학과 4학년 학생이며 제 인생은 한국 드라마와 함께 시작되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10살 때 우연히 본 첫 한국 드라마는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화려한 영상미, 섬세한 감정 표현, 그리고 무엇보다 낯설면서도 매력적인 한국어에 매료되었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한국어와 한국 문화를 향한 끝없는 여정을 시작했습니다. 대학 생활 내내 한국어 공부에 매진했습니다. 온라인 언어 교환 프로그램, 한국어 학습 애플리케이션, 독학 교재 등 가능한 모든 방법을 동원했습니다. 특히 한글의 독특한 문자 체계에 매료되어 그 과학성과 아름다움을 탐구하기 시작했습니다. 자음과 모음의 조합 원리, 소리와 형태의 놀라운 연결고리는 제게 언어의 새로운 매력을 보여주었습니다. 한국학 부전공을 선택한 것은 자연스러운 결과였습니다. 문화, 언어, 미디어를 깊이 공부하면서 한국의 소프트 파워에 대한 확신이 더욱 커졌습니다. K-드라마, K-팝, K-콘텐츠가 단순한 트렌드가 아니라 글로벌 문화의 새로운 패러다임임을 깨달았습니다. 졸업을 앞두고 가장 큰 꿈은 한국 방송사의 글로벌 콘텐츠 팀에서 일하는 것이었습니다. 수많은 밤을 한국어 공부와 포트폴리오 준비에 썼습니다. 제 모든 경험과 열정을 담아 인턴십 지원서를 작성했습니다. 한글의 과학성, 한국 미디어의 글로벌 잠재력을 증명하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기회가 왔습니다. 서울의 한 유명 방송사에서 글로벌 콘텐츠 인턴십 제안이 왔습니다. 제 가슴은 기대와 설렘으로 가득 찼습니다. 이제 제 꿈을 향한 여정이 시작됩니다. 한글의 아름다움과 힘을 세상에 알리겠다는 열정 하나로 한국행을 결심했습니다. 서울의 거대한 방송사 건물 앞에 서 있는 제 마음은 복잡했습니다. 긴장감과 설렘이 교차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제가 평생 꿈꿔온 이곳, 한국 방송사의 글로벌 콘텐츠 팀에서 인턴으로 첫 출근을 하게 되었습니다. 회의실로 들어서는 순간 저를 향한 팀원들의 시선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외국인 인턴에 대한 호기심과 의구심이 섞인 그 시선들은 저를 불편하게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침착함을 유지하려 노력했습니다. 선임 연구원께서 한글의 역사에 대해 설명하기 시작하셨을 때 제 귀는 온전히 그 이야기에 집중되었습니다. 세종대왕께서 창제하신 한글의 과학성은 제 학문적 호기심을 자극했습니다. 제가 알고 있던 한글의 특성이 더욱 깊이 있게 다가왔습니다.
자음과 모음의 조합 원리는 마치 과학적 알고리즘과도 같았습니다. 초성, 중성, 종성의 체계적인 배열은 제게 언어의 새로운 차원을 보여주었습니다. 컴퓨터 프로그래밍 언어처럼 논리적이고 구조적인 이 문자 체계는 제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팀원들 사이의 속삭임과 차가운 시선들은 제 자신감을 흔들었습니다. 외국인 인턴으로서 제 전문성을 증명해야 한다는 압박감이 엄습했습니다. 한국어 실력에 대한 불안감과 자부심 사이에서 저는 균형을 잡으려 애썼습니다. 회의 중 저는 조심스럽게 한글의 구조적 특성에 대한 제 생각을 조금씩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한글의 과학성이 언어 처리와 번역에 어떤 혁신적인 접근을 가능하게 할 수 있는지에 대한 저의 아이디어는 점차 팀원들의 관심을 끌어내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의구심 가득했던 시선들이 서서히 변화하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점심시간, 저는 회의실 창가에 앉아 서울의 도시 풍경을 바라보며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한글의 과학성, 문화적 깊이, 그리고 글로벌 소통의 잠재력에 대한 저의 확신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이곳에서 저는 단순한 인턴이 아니라 두 문화를 잇는 다리가 될 것임을 확신했습니다. 팀원들과의 미묘한 긴장감 속에서도 저는 제 목표를 잊지 않았습니다. 한글의 과학성을 입증하고 그 독창성을 세계에 알리겠다는 제 열망은 여전히 뜨겁고 분명했습니다. 첫날의 도전과 긴장은 그저 제 여정에서 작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서울의 회색빛 사무실에서 보낸 몇 주 동안 제 머릿속은 끊임없이 한글의 구조적 특성과 언어 처리 가능성에 대한 아이디어로 가득 찼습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사랑하고 온갖 은혜를 주셨지만 인간은 오직
기존 번역 시스템의 한계를 목격하면서 저는 한글의 독특한 문자 체계가 가진 혁신적인 잠재력을 깊이 탐구하기 시작했습니다. 컴퓨터 언어학과 언어 구조에 대한 제 전문 지식은 한글의 과학적 특성과 놀랍도록 맞닿아 있었습니다. 자음과 모음의 조합 원리, 소리와 형태의 논리적 연결고리는 저에게 전혀 새로운 번역 알고리즘 개발의 영감이 되었습니다. 기존 번역 시스템들이 간과하는 문맥과 뉘앙스를 포착할 수 있는 혁신적인 접근법을 구상하기 시작했습니다. 방송사 도서관에서 밤늦게까지 연구하며 저는 한글의 과학적 특성에 대한 깊이 있는 자료들을 수집했습니다. 언어학 논문, 컴퓨터 언어 처리 연구, 세종대왕의 훈민정음 창제 원리에 관한 고문서들을 꼼꼼히 분석했습니다. 제 머릿속에서는 이미 혁신적인 AI 번역 알고리즘의 청사진이 천천히 그려지고 있었습니다.
팀원들 사이에서 저의 꾸준한 연구와 열정은 점차 관심의 대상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냉소적이었던 시선들이 조금씩 변화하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제가 단순한 외국인 인턴이 아니라 진지한 연구자임을 증명하고 싶었습니다. 한글의 고유한 구조적 특성에 주목하면서 저는 문자의 과학성이 어떻게 언어 번역의 혁명을 이끌 수 있는지에 대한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초성, 중성, 종성의 체계적인 조합 방식은 마치 프로그래밍 언어의 알고리즘처럼 정밀하고 논리적이었습니다. 보수적인 팀 문화는 여전히 제 혁신적인 아이디어에 대해 저항감을 보였지만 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저항감은 제 열정에 더욱 불을 지피는 촉매제가 되었습니다. 한글의 과학성을 입증하고 이를 통해 글로벌 미디어 소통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고 싶었습니다. 제 연구 노트는 이미 한글 기반 AI 번역 알고리즘의 초기 모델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문맥 이해, 문화적 뉘앙스 포착, 언어의 미묘한 표현을 해석할 수 있는 혁신적인 접근법에 대한 아이디어들이 빼곡히 적혀 있었습니다. 저는 이 프로젝트가 단순한 학술적 연구를 넘어 실제 글로벌 미디어 산업에 혁신을 가져올 수 있다고 확신했습니다. 팀 프로젝트 미팅의 긴장감이 고조되는 순간 저는 깊은 호흡을 했습니다. 지금까지 꾸준히 연구해온 한글 기반 AI 번역 알고리즘의 핵심 아이디어를 처음으로 공식적으로 발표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회의실 분위기는 차갑고 긴장되었습니다. 연구원들의 시선은 저를 의심스럽게 바라보았고 제 외국인 배경은 더욱 부담스러운 압박으로 다가왔습니다. 하지만 저는 한글의 과학성에 대한 깊은 신념으로 용기를 얻었습니다. 제 프레젠테이션은 한글의 독특한 문자 구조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자음과 모음의 조합 원리, 소리와 형태의 논리적 연결고리를 상세히 설명하며 제 연구의 핵심 아이디어를 전달했습니다. 기존 번역 시스템의 한계를 지적하고 한글의 과학적 특성이 어떻게 더 정교한 AI 번역 알고리즘을 가능하게 할 수 있는지 논리적으로 설명했습니다. 처음에는 팀원들의 반응이 차갑고 냉소적이었습니다. 외국인 인턴의 혁신적인 제안에 대해 의구심과 저항감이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저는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제 연구의 가치를 설명했습니다. 한글의 구조적 특성이 문맥 이해와 문화적 뉘앙스 포착에 어떤 혁신적인 접근을 제공할 수 있는지 세밀하게 설명했습니다. 점차 팀원들의 표정이 변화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 냉소적인 시선에서 점차 호기심과 관심으로 바뀌어갔습니다. 제 연구가 단순한 이론적 접근이 아니라 실제 미디어 번역 산업에 적용 가능한 혁신적인 솔루션임을 인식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문화적 차이와 의사소통의 어려움은 여전히 존재했지만 저는 한글의 과학성과 제 연구의 잠재력을 믿었습니다. 세종대왕의 훈민정음 창제 정신처럼 저도 언어의 혁신을 통해 소통의 장벽을 허물고 싶었습니다. 미팅이 끝나갈 무렵 선임 연구원 한 분이 제게 몇 가지 구체적인 질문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순간 저는 제 연구가 진지하게 받아들여지고 있음을 직감했습니다. 한글의 과학성을 증명하고 글로벌 미디어 소통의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하겠다는 제 꿈이 현실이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프레젠테이션 이후의 며칠은 저에게 가장 집중적이고 강렬한 연구 기간이었습니다. 팀원들의 초기 의구심을 뚫고 한글 기반 AI 번역 알고리즘의 프로토타입을 개발하기 위해 밤낮으로 연구에 몰두했습니다. 컴퓨터 앞에 앉아 끊임없이 코드를 작성하고 알고리즘을 조정하면서 저는 한글의 과학적 구조를 프로그래밍 언어로 번역하는 과정에 깊이 몰입했습니다. 초성, 중성, 종성의 조합 원리를 기반으로 한 문맥 인식 알고리즘은 제 연구의 핵심이었습니다. 기존 번역 시스템들이 놓치는 미묘한 언어적 뉘앙스를 포착하기 위해 머신러닝 모델을 세밀하게 조정했습니다. 한국어의 존댓말 체계, 문화적 맥락, 암시적 의미 등 복잡한 언어적 특성을 알고리즘에 반영하고자 했습니다. 저의 연구 노트는 수많은 실험과 시행착오로 가득 찼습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계속해서 알고리즘을 개선해 나갔습니다. 때로는 밤을 새워가며 코드를 디버깅하고 번역의 정확성을 높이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했습니다. 팀원들의 시선은 점차 변화했습니다. 처음에 냉소적인 태도에서 점차 호기심과 기대로 바뀌어갔습니다. 제 알고리즘의 성능이 기존 번역 시스템보다 월등히 높다는 것을 증명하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문화적 맥락을 고려한 번역은 저의 가장 큰 성과였습니다. 단순히 단어를 번역하는 것이 아니라 언어의 깊은 의미와 문화적 뉘앙스를 정확하게 전달할 수 있는 알고리즘을 개발했습니다. 한글의 과학성과 제 언어학적 전문성이 만나 탄생한 혁신적인 결과물이었습니다. 최종 프로토타입을 테스트하는 순간 저는 숨을 죽였습니다. 복잡한 한국어 텍스트를 영어로 번역하는 과정에서 기존 시스템들은 놓치던 미묘한 의미들을 제 알고리즘은 놀랍도록 정확하게 포착했습니다. 문화적 맥락, 은유, 격식과 비격식의 차이까지 섬세하게 번역되는 모습에 저 자신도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국제 미디어 컨퍼런스에 제 연구 결과를 발표하게 된 순간 제 심장은 격렬하게 뛰었습니다. 전 세계에서 모인 언어학자, 컴퓨터 공학자, 미디어 전문가들 앞에서 한글의 과학성과 제 혁신적인 AI 번역 알고리즘을 소개할 준비를 했습니다. 발표장은 긴장감으로 가득 찼습니다.
제 발표 슬라이드에는 한글의 구조적 특성과 이를 활용한 번역 알고리즘의 혁신적인 접근법이 상세히 담겨 있었습니다. 자음과 모음의 과학적 조합 원리, 문화적 맥락을 고려한 번역 메커니즘을 설명하며 제 연구의 핵심을 전달했습니다. 처음에는 몇몇 청중들의 표정이 의구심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외국인 연구자가 한국어의 언어학적 특성을 이렇게 깊이 이해할 수 있을까 의문을 품은 듯 했습니다. 하지만 제 발표가 진행될수록 그들의 시선은 점차 변화했습니다. 라이브 데모를 통해 제 알고리즘의 성능을 직접 보여주었습니다. 복잡한 한국어 문학 텍스트부터 기술 문서, 대중문화 콘텐츠까지 다양한 장르의 텍스트를 번역하며 그 정확성과 문화적 섬세함을 입증했습니다. 문화적 맥락, 은유, 격식의 미묘한 차이까지 놀랍도록 정확하게 번역되는 모습에 청중들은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컨퍼런스가 끝난 후 세계 유수의 미디어 기업 연구원들이 저에게 접근했습니다. 제 연구에 깊은 관심을 보이며 더 자세한 설명을 요청했습니다. 한글의 과학성을 기반으로 한 혁신적인 번역 기술이 글로벌 미디어 산업에 가져올 수 있는 변화에 대해 열띤 토론을 나눴습니다. 이 순간 저는 제 연구가 단순한 학술적 성과를 넘어 실제 산업에 적용될 수 있는 혁신적인 기술임을 확신했습니다. 한국어와 글로벌 언어 사이의 문화적 장벽을 허물 수 있는 잠재력, 그 가능성을 증명한 순간이었습니다. 컨퍼런스 이후 여러 미디어 기업에서 협업 제안이 쏟아졌습니다. 제 연구실로 들어오는 수많은 이메일과 연락들은 제 혁신적인 언어 번역 기술에 대한 세계적인 관심을 보여주었습니다. 한글의 과학성을 세계에 알리겠다는 어릴 적부터의 꿈이 현실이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밤늦게 호텔방에 혼자 앉아 컨퍼런스를 되돌아보며 저는 깊은 감동과 자부심으로 가득 찼습니다. 세종대왕의 한글 창제 정신처럼 저도 언어의 혁신을 통해 세계를 조금 더 가깝게 만들고 싶었습니다. 이제 제 여정은 단순한 개인의 연구를 넘어 글로벌 문화 소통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는 여정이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국제 미디어 컨퍼런스 이후의 삶은 마치 소용돌이와도 같았습니다. 글로벌 미디어 기업들의 관심이 저에게 쏟아졌고 제 연구실은 협업 제안서와 문의 이메일로 가득 찼습니다. 한글의 과학성을 기반으로 한 혁신적인 번역 기술이 국제 미디어 시장에서 새로운 가치를 창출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확인했습니다. 넷플릭스, 애플 TV, 디즈니 같은 글로벌 스트리밍 플랫폼에서 제 연구 기술에 깊은 관심을 보였습니다. K 콘텐츠의 글로벌 확산을 위한 혁신적인 번역 솔루션으로 제 알고리즘을 주목했습니다. 한국 드라마와 영화의 문화적 뉘앙스를 정확하게 전달할 수 있는 번역 기술은 그들에게 매우 매력적인 제안이었습니다.
상업적 압력과 기술적 도전 사이에서 저는 끊임없이 고민했습니다. 제 연구의 본질적인 가치를 잃지 않으면서도 글로벌 미디어 시장의 요구를 충족시켜야 했습니다. 한글의 문화적 정체성을 보존하면서 동시에 국제적 소통의 다리가 되어야 했습니다. 몇몇 대기업들은 제 알고리즘의 상용화를 제안했습니다. 거액의 투자 제안과 함께 글로벌 미디어 생태계에서 혁신적인 번역 기술을 개발할 기회를 제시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신중하게 접근했습니다. 제 연구의 학술적 가치와 문화적 깊이를 희석시키지 않는 방향을 고민했습니다. 서울방송사의 글로벌 콘텐츠 팀과 긴밀히 협력하며 제 알고리즘의 실제 적용 가능성을 탐색했습니다. K-드라마의 섬세한 감정 표현, 문화적 맥락, 은유적 언어를 정확하게 번역할 수 있는 방안을 지속적으로 연구했습니다. 제 연구는 단순한 번역 기술을 넘어 문화 간 소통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했습니다. 언어의 과학성과 문화적 깊이를 결합한 혁신적인 접근법은 국제 미디어 산업의 새로운 바람을 불어넣었습니다. 세종대왕이 한글을 창제했던 것처럼 저 또한 언어를 통해 세계를 더욱 가깝게 만들고 싶었습니다. 연구 과정에서 만난 수많은 도전과 편견을 극복하며 저는 점점 더 성장해 갔습니다. 외국인 연구자로서 한국어와 한국 문화에 대한 깊은 이해를 바탕으로 혁신을 이뤄냈고, 이는 제 개인적인 성장뿐만 아니라 글로벌 미디어 산업에 의미 있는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미디어 컨퍼런스 이후 저를 찾아온 수많은 기회들 속에서 저는 한 가지 확신했습니다. 언어는 단순한 소통의 도구가 아니라 문화와 정서를 전달하는 가장 강력한 매개체라는 것을. 제 연구는 그 믿음을 증명하는 작은 하지만 의미 있는 발걸음이었습니다. 서울의 화려한 야경이 내려다 보이는 방송사 회의실에서 저는 마침내 제 인생의 결정적인 순간을 맞이했습니다. 글로벌 콘텐츠 팀의 최종 프로젝트 발표에 모든 것을 걸었던 제 연구의 궁극적인 평가의 순간이었습니다. 지난 몇 달간의 피나는 노력이 이 순간을 위해 존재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한글의 과학성을 증명하고 AI 번역의 혁신을 입증하기 위해 밤낮 없이 연구하고 실험했던 시간들이 지금 이 순간에 집중되었습니다. 프레젠테이션을 시작하며 저는 깊은 호흡을 했습니다. 제 뒤로 펼쳐진 대형 스크린에는 한글의 구조적 특성부터 AI 번역, 알고리즘의 혁신적인 성과까지 상세히 담긴 데이터와 시각화 자료들이 빛났습니다. 각 슬라이드는 제 연구의 독창성과 잠재력을 웅변하고 있었습니다.
국제 미디어 기업들의 대표들, 학계 전문가들, 그리고 방송사의 고위 임원들이 숨을 죽이고 제 발표를 주목했습니다. 제 알고리즘은 기존 번역 시스템의 한계를 완전히 뛰어넘는 성과를 보여주었습니다. K- 드라마의 섬세한 감정선, 문화적 뉘앙스, 은유적 표현들이 놀랍도록 정확하게 번역되는 라이브 데모는 참석자들을 경악하게 만들었습니다. 발표가 끝나갈 무렵 회의실은 잠시 침묵에 빠졌습니다. 그 침묵은 놀라움과 경외감으로 가득 찬 침묵이었습니다. 첫 번째로 손을 든 것은 글로벌 미디어 기업의 연구 책임자였습니다. 그는 제 연구가 글로벌 미디어 산업에 가져올 혁명적인 변화에 대해 감탄사를 내뱉었습니다. 발표 직후 방송사의 최고 경영진이 저를 개인적으로 만나자고 했습니다. 긴장감과 기대감이 교차하는 순간이었습니다. 회장실로 들어서는 순간 제 인생의 또 다른 전환점이 다가오고 있음을 직감했습니다. 에밀리 로젠 씨, 당신의 연구는 단순한 기술적 혁신을 넘어섭니다. 이는 문화와 언어의 새로운 지평을 여는 것입니다. 회장의 말씀에 저는 숨을 깊게 들이마셨습니다. 그 자리에서 놀라운 제안이 이어졌습니다. 방송사의 정식 글로벌 혁신 연구원으로 채용하겠다는 제안이었습니다. 단순한 취업을 넘어 제 연구를 통해 회사의 글로벌 전략을 이끌어갈 핵심 인재로 인정받은 것입니다. 그날 밤 서울의 한 카페에서 저는 인생의 여정을 되돌아보았습니다. 10살 때 우연히 본 한 편이 한국 드라마가 얼마나 거대한 꿈의 씨앗이 되었는지 생각하니 입가에 미소가 번졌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서울의 화려한 야경은 마치 제 인생의 새로운 지평을 상징하는 듯 했습니다. 제 연구 노트에는 이제 새로운 계획들이 가득 채워지고 있었습니다. 한글의 과학성을 기반으로 한 AI 번역 기술은 단순한 언어 번역을 넘어 문화 간 소통의 혁명적인 도구가 될 것입니다. 앞으로 개발할 알고리즘은 세계 각국의 언어와 문화를 더욱 깊이 이해하고 연결할 수 있는 가능성을 열어줄 것입니다. 세종대왕께서 한글을 창제하셨던 그 혁신의 정신을 이어받아 저는 언어의 새로운 미래를 개척하고 있다는 자부심으로 가슴이 벅차올랐습니다. 언어는 단순한 소통의 도구가 아니라 문화의 정수이며 인간의 이해를 깊게 만드는 가장 강력한 매개체임을 증명하고 싶었습니다. 대학에서 시작된 제 꿈은 이제 글로벌 미디어 산업의 혁신을 이끄는 여정으로 확장되었습니다. 외국인 학생이었던 제가 한국 방송사의 핵심 연구원으로 성장할 수 있었던 것은 한글과 한국 문화에 대한 깊은 존중과 사랑, 그리고 끊임없는 열정 때문이었습니다. 앞으로의 연구 방향은 더욱 야심찼습니다. 문화적 맥락을 완벽하게 이해하는 AI 번역 시스템, 언어의 섬세한 뉘앙스를 포착할 수 있는 혁신적인 알고리즘을 개발하고자 합니다. 이는 단순한 기술적 도전을 넘어 인류 간 소통의 새로운 지평을 여는 여정이 될 것입니다. 10살 소녀의 꿈은 이제 현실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임을 잘 알고 있습니다. 언어의 힘, 문화의 아름다움을 세상에 알리는 제 여정은 계속될 것입니다. 한글의 과학성과 문화적 깊이를 전 세계에 알리는 문화적 사절로서 저는 오늘도 새로운 꿈을 꾸고 있습니다. 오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한글의 과학성을 증명하며 혁신적인 AI 번역 기술을 개발한 외국인 연구자의 꿈 어떠셨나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감동스팟에서 사연 전해드렸습니다. 사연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